인쇄물 제작 시 최종 파일을 PDF 형식으로 변환하기 전 몇 가지 점검이 필요해요. 해상도는 인쇄물 품질에 큰 영향을 주는 요소예요. 일반적으로 인쇄용 파일은 해상도 삼백 디피아이 이상이어야 선명하고 깔끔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요. 디자인 파일에서 사용된 모든 이미지가 올바르게 링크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해요. 링크가 깨지거나 누락된다면 인쇄 시 오류를 발생시킬 수 있는데요. 특히 인디자인 작업 시 파일을 열었을 때 이와 같은 창이 뜬다면 이미지가 삭제되었거나 폴더에 있던 이미지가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등으로 링크가 깨질 수 있어요. 서체 윤곽선을 만드는 것은 텍스트가 올바르게 인쇄되도록 하는 중요한 단계예요. 서체가 윤곽선으로 변환되지 않으면 사용된 폰트가 인쇄소에 없을 경우 글꼴이 바뀌거나 출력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요. 때문에 폰트 깨는 것을 잊지 말고 진행해주세요. 알려드린 세 가지 사항을 꼼꼼하게 점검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미리 방지해보세요.